새해를 시작하면서 성도님들과 어떤 말씀을 교제하는 것이 좋을까 고민하다가 이 말씀으로 성도님들과 교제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안에 있는 가나안 족속 쫓아내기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내 안에 있는 가나안
내 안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자. 자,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이십삼 장 삼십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불의가 되리라.
네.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숙제를 하나 내주시는데요. 그것은 뭡니까? 가나안 족속 쫓아내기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지금 두, 두 가지 중요한 원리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원리를 살펴보면요. 삼십 절에 보면은 누가 그들을 쫓아낸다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누가요? 내가. 내가가 누굴까요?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이 누굴까요? 가나안 족속입니다. 가나안 족속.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자, 하나님이 쫓아내겠다고 하시죠. 근데 삼십일 절을 보세요. 삼십일 절은 누가 쫓아내라고 하십니까?
네가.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누가 쫓아내라고요?
이스라엘
어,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즉 이스라엘 백성이 쫓아내라고 하십니다. 삼십 절에서는 누가 쫓아냈다, 내라고, 낸다고 하셨죠? 하나님이 쫓아낸다고 하시고 삼십일 절에는 또 뭐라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쫓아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가나안 족속은 하나님이 혼자서 쫓아내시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의 힘만으로 쫓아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함께 개입해야만 쫓아낼 수 있는 족속이 뭐예요? 가나안 족속인 것입니다. 그 의미는 이렇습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치러라. 그러면 내가 이기게 해주겠다. 너희가 가나안 족속과 싸워 쫓아낼 의지가 있다면 내가 그들을 어떻게 하겠다? 쫓아낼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는 여기 보니까 삼십 절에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어떻게 쫓아낸대요? 단번에 쫓아내요? 조금씩 쫓아내요? 네, 조금씩 조금씩 쫓아낸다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땅에 버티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은 강한 성벽을 가지고 있어요. 국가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요. 군대가 있습니다. 이들을 쫓아내는 일은 많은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고 어떻게 쫓아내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실 때 이스라엘 편에서 한 일이 있, 있었나요? 없었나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유월절을 중심으로 어제까지만 해도 노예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은 어떻게 됐어요? 해방이 돼서 자유인이 됐어요. 그게 바로 출애굽이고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오직 뭘로만 되죠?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습니다. 사람 편에서 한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모든 것을 누가 다 하세요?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그리고 구원은 조금씩 이루어집니까? 단번에 이루어집니까? 단번에 이루어집니다. 어제까지는 죄인이었는데 오늘은 믿고 뭐가 됐어요? 의인이 되는 것. 이것이 구원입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어, 어느 땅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제 내가 너희를 출애굽시켜줬으니까 너희들 알아서 뿔뿔이 흩어져서 알아서 살아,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출애굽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출애굽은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데리고 어디에 들어가기 원하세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원하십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몰아내고 가나안을 정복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근데 출애굽하고 가나안, 가나안 정복에는 큰 차이가 있어요. 출애굽은 누가 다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다 해주셨어요. 사람 편에서 한 일이 없습니다. 그것은 단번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근데 가나안 정복은요? 하나님이 다 해주시나요? 안 해요. 하나님이 야, 내가 가나안 땅에 가봐. 그러면 내가 가나안 족속을 말끔히 다 쓸어버렸으니까 가나안은 지금 빈 땅이야. 주인이 없으니까 너희들 들어가서 살아. 그렇게 하셨나요? 그러지 않으셨어요. 방금 본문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은 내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겠다. 그러나 너희들이 쫓아낼 의지를 가지고 가서 뭐 해야 된다? 싸워야 한다. 전쟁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그 전쟁을 어떻게 하겠다? 이기게 해주겠다. 그래서 너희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은 출애굽은 사람 편에서 한 일이 없는데 가나안 정복은 사람 편에서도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전쟁을 치러야 돼요. 그리고 이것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이 걸려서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출애굽을 우리가 믿는 순간 구원받는 것에 비유한다면 가나안 정복은 뭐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성화라고 부르죠. 성화. 가나안 정복은 그리스도인의 성화의 과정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누구를 보내주세요? 성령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 성령의 법을 따라 살고자 하는 새 사람을 우리 안에 창조하십니다. 이 새 사람은 거룩한 삶을 살고 싶어해요. 예수님을 닮고 싶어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을 만들어 주시기 전에 이미 이 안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 있어요. 무슨 사람? 옛사람. 옛사람은 무슨 법을 따라 살고 싶어해요? 육신의 법, 죄를 짓고 싶어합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그전에는 이 안에 누구만 있었어요? 옛사람만 있었어요. 가나안 족속만 있었던 거죠. 근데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 안에다 누구를 만든다고요? 새 사람. 그러면 옛사람과 새 사람 사이에 뭐가 일어날까요? 가나안 땅에 가나안 족속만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딱 들어가니까 뭐가 일어났죠? 전쟁이 일어나듯이 이 안에 옛사람만 있었는데 구원받은 후에 새 사람이 들어오면서 옛사람과 새 사람 사이에 뭐가 일어나요? 전쟁이 일어납니다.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싸움에서 하나님은 누가 이겨서 누구를 쫓아내기 원하세요? 새 사람이 옛사람을 이겨서 이것을 어떻게? 쫓아내게. 근데 완전히 쫓아내길 바라실까요? 아니면 조금 남겨두길 원하실까요? 네, 완전히 몰아내고 쫓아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성화. 성이 뭘까요? 거룩할 성, 화, 될화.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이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다 해서 성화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숙제가 가나안 정복이었다면 이 시대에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주신 숙제는 뭘까요? 성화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쫓아내는 것, 몰아내는 것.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새 사람으로 가득 차게 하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화에 대해서 오해하기 쉬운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성화가 단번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대부분 구원받은 성도님들이 이런 과정을 거치죠. 저도 그랬습니다. 구원받을 때 죄인이 의인이 됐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얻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죄를 짓지 않겠지. 거룩한 삶이 잘 사라지겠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내 안에 이제 새 사람만 있겠지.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구원받고서 거룩한 삶이 잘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잘 안 사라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내 안에 아직도 육신에 속한 옛사람이 꿈틀거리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당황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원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하죠. 어, 내 안에 왜 이런 죄악된 옛성품이 있지? 내가 왜 이런 죄를 지을 수 있지? 나 아직 구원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완전 성화주의자들이 있어요. 완전 성화주의자들은 뭐냐면 만약 당신이 완전히 성화된 삶을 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아직 구원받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그게 맞는 말인가요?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 안에도 여전히 뭐가 남아있어요? 옛사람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화는 구원받은 후에 새 사람이 옛사람과 싸워서 이겨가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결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단번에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지만 우리의 상태는요, 단번에 변화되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절, 저절로 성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막연하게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막연하게 아, 시간이 지나면 한 오 년이나 십 년 시간이 막연하게 지나면 어느 날 나도 예수님을 자동적으로 닮아 있겠지. 그렇게 오해를 해요. 근데 그것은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근데 전쟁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가나안 족속이 쫓아내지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기 위해서는 땀과 피 흘림이 있어야 됩니다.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화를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해요. 내가 오늘 비록은, 비록 이렇게 육신적으로 살아도 십 년 후에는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진 서-, 훌륭한 성도가 되어 있을 것이다. 이런 막연한 믿음만으로 성화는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기도하지 않으면서 내일 갑자기 자연스럽게 기도가 될까요? 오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일 년 뒤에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습으로 변화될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모습이 내일 나의 모습을 결정하고 일 년 뒤에 나의 모습을 결정하고 십 년 뒤, 이십 년 뒤 나의 모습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성화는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부단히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영적 전투를 치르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삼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뭐 하지 말래요? 언약하지 말래요. 다른 말로 하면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 두 번째는 뭡니까? 그들이 네, 내 땅에 어떻게 한다? 머무르지 못한다. 그들이 네 땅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즉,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도 남김없이 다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 두 가지. 첫 번째, 그들과 어떤 타협도 하지 말라. 두 번째는 뭐예요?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성화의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육신에 속한 이 옛사람과 타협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타협하지 말고 여지를 남겨두지 말고 몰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잘 순종했을까요? 가나안 족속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쫓아냈을까요? 자, 여기 사사기로 가서요. 사사기 일 장입니다. 자, 십팔 절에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각 지파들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어요. 각, 각 이스라엘 지파들이 어떻게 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십팔 절에 보니까 어떤 지파가 나오죠? 유다 지파가 나오는데 유다가 막 이렇게 하고 십구 절에 보니까 맨 마지막에 그들을 어떻게 했대요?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자, 이십일 절 가겠습니다. 이십일 절 보니까 무슨 지파 나와요? 베냐민 자손이 나오죠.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어떻게 했다고요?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보면은 무슨 지파가 나와요? 요셉 지파. 요셉, 요셉 가문은 두 개의 지파로 돼 있죠? 무엇과 무엇이죠? 에브라임과 므낫세. 근데 여기 보니까 어디를 정탐하러 가요? 어디를 치러 가요? 보니까 베델. 자, 베델을 차지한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 어딜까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러면 아, 이건 에브라임 지파구나. 자, 에브라임 지파인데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요셉 가문이 에브라임 지파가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자, 여기 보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베델을 치는 장면이 나오죠. 자, 베델의 원래 이름이 뭐라고요?
루스다. 자, 루스라는 이름의 뜻은 패역, 속임수 그런 뜻이에요. 베델은 무슨 뜻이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집. 근데 하나님은 이 루스라는 이 성을 뭘로 바꾸기 원하세요? 베델로 바꾸기 원하시는 거예요. 베델로. 루스를 베델로 바꾸기 원하세요. 그래서 이제 요셉 족속이 이 루스에 살고 있는 모든 가나안 족속을 칼로 진멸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한 가지 실수를 하죠. 거기에 한 사람이 나오는 걸 보고 그 사람과 뭘 맺었습니까? 언약을 맺었죠. 아까 그들과 뭐 하지 말라 했죠? 언약을 맺지 말라. 근데 언약을 맺었어요. 그 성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려주면 살려주겠다. 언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그 성에 사는 모든 사람을 칼로 칠 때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살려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이 어디 어떻게 됐죠? 다른 헷 족속의 땅에 가가지고 성을 세우고 그 이름을 뭐라고 붙였어요? 루스라고 붙였어요. 이스라엘이 이 루스를 치니까 이제 루스가 없어졌습니까? 아니에요. 또 다른 루스라는 성이 생긴 거예요. 왜? 뭐 했기 때문에? 타협했기 때문에. 여지를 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육신을 몰아내는 데 있어서 한 치의 여지라도 남겨두면 어떻게 돼요? 몰아낸 줄만 알았던 그 육신이 다시 꿈틀거리며 어디 다른 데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보니까 이제 무슨 지파가 나오죠? 므낫세 지파가 나오는데 막 나오고 끝에서 두 번째 줄 보니까 이십칠 절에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을 어떻게 못했다고요? 쫓아내지 못하매. 그리고 이십팔 절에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어떻게 해요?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쫓아내지 못했다고도 나오고 쫓아내지 않았다고도 나오죠. 이십구 절 봅니다. 이십구 절에 무슨 지파 나오죠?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어떻게 했다고요? 쫓아내지 못하매. 삼십 절 무슨 지파 나옵니까? 스불론 지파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은 어떻게 했다고요? 쫓아내지 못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무슨 지파 나옵니까? 아셀이 주민을 어떻게 했다고요? 쫓아내지 못하고 삼십이 절에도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삼십삼 절은요. 무슨 지파 나옵니까? 납달리 지파. 자, 벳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어떻게 했다고요? 쫓아내지 못하고. 삼십사 절. 자, 여기 무슨 지파 나옵니까? 아모리 지파 아니에요. <laughs> 잘 보셔야 됩니다. 단자손, 단지파예요. 근데 여기는 아모리 족속이 뭐냐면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거든요. 이 가나안 족속이 이 단지파를 어떻게 했다고요? 산, 산지로 몰아놓고 못 내려오게 했다는 거예요.
자, 사사기 일 장을 이렇게 쭉 보니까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죠. 뭡니까? 쫓아내지 못했다. 쫓아내지 않았다. 쫓아내지 못한 게 나쁠까요? 쫓아내지 않은 게 나쁠까요? 둘 다 나빠요. <laughs> 쫓아내지 못했다. 무능한 거죠. 무능해. 쫓아내지 않았다. 이건 뭐예요? 할 수 있는데도 안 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니, 보니까 가끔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다라는 표현이 나, 나옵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쫓아내진 않았지만 그 가나안을 종으로 삼아서 부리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근데 하나님이 그 가나안 족속을 종으로 삼아서 부려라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어떻게 했죠? 완전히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없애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불순종한 거죠, 하나님 말씀에. 아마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 그 족속을 쫓아내기 위해서 전쟁하면서 피 흘리는 것보다는 그들과 휴전을 선언하고 같이 사는 게 편할 것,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진멸하려고 막 이제 전쟁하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제발, 어, 우리가 섬겨줄 테니까 제발 목숨만은, 어, 목숨만 빼앗지 말아주십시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지도 몰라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뭐 그래 손해볼 건 없지 않냐 그러면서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을 이렇게 쫓아내는데 실패하니까 어떻게 되죠? 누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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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살게 돼요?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과 함께 어떻게 돼요? 함께 거주하게 되는 거예요. 함께 거주한다. 동거. 동거하게 되는 거죠. 자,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 거기 보니까 이십일 절에 하반절에 보니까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십칠 절. 거기 이십칠 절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니까 쫓아내지 못함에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가나안 족속이 결심을 했대. 결심하고 어떻게 했대요? 그 땅에 거주했다. 이십구 절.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누구 중에 거주했어요? 그들 중에, 에브라임 자손 중에 거주했어요. 삼십 절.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삼십이 절에도 아셀 족속이 쫓아내지 못한, 못하는데 거기 보니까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했다. 삼십삼 절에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했다. 쫓아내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같이 살게 된 거예요. 거주하게 된 거예요. 같이 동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과 가나안 백성이, 가나안 족속이 같이 동거를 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족속에게 영향을 줄까요? 아니면 가나안 족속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영향을 받을까요?
영향을 줬을까요? 영향을 받았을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삼 장 오 절과 육 절. 사사기 삼 장 오 절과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자, 영향을 준 것 같아요? 받은 것 같아요? 영향을 받은 거죠. 가나안 족속과 함께 동거하니까 두 가지 결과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함께 어떻게 했어요? 섞여서 뭐 하게 됐어요? 결혼을 하게 됐어요. 통혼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하게 됐어요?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됐어요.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게 됐어요. 하나님이 출애굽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절대로 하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신 두 가지 명령이 있는데 그게 무엇과 무엇이었을까요? 가나안 땅 가면 절대로 그들과 뭐 하지 마라? 결혼하지 마라. 두 번째, 절대로 뭐 하지 마라? 우상숭배하지 말라. 근데 그것을 그대로 하게 됐어요. 불순종하게 됐어요. 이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까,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하나님의 어떤 명령에 순종했으면 이거 걱정하지 않아도 됐을까요? 가가지고 다 어떻게 했으면? 다 쫓아내고 다 진멸했으면 이, 이거 걱정해도 돼요? 안 돼요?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 차 명령에 불순종하니까 다음 명령에도 불순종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엄히 꾸짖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 장 이 절과 삼 절 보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가나안 족속을 온전히 쫓아내지 않았으니까 나도 그들을 너희 앞에서 어떻게 하지 않겠다? 쫓아내지 않겠다. 이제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뭐가 된다? 가시가 된다. 찌르는 가시가 된다. 그들의 신들은 너희에게 뭐가 된다? 올무가 된다. 너희를 올가매는 올무가 된다. 우리가 육신과 타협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도 우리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가시는 뭘 낳죠? 아픔을 낳잖아요. 우리가 육신과 타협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아픔을 겪게 될 것입니다. 자, 올무가 뭐죠? 올무?
그 산에 보면은 뭐 잡는다고 막 올무를 놓잖아요. 올무는 뭐냐면 올무 딱 걸리면은 꼼짝달싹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꼼짝 못하게 얽어매는 덫을 올무라고 해요. 우리가 육신과 타협하게 될 때 우리는 그 육신의 죄에 얽매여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능력 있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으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에서 쫓아내야 할 가나안 족속은 무엇인가? 그것은 악독이나 분냄이나 비방, 악의, 탐욕, 음란 이런 우리의 육신에 속한 죄악된 성품일 수도 있고요. 우리의 삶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죄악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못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이나 텔레비전, 인터넷 이런 물건들일 수도 있고요. 이 세상의 가치관이나 죄악된 문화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내 안에서 쫓아내야 될 것, 버릴 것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뭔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라고 이 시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들과 타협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그런 것들 제 곁에 두고서도 충분히 그거 제어할 수 있어요. 그거 종으로 부릴 수 있어요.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과연 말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다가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종으로 부리는 듯 했죠. 처음엔. 근데 영향을 받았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됐습니다. 어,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쫓아내고 버려야 할 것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서 청산할 각오와 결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새해니까요. 새해에는 우리가 그런 각오와 결심을 갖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그랬잖아요. 누가 쫓아내 주시겠다고요? 하나님이 쫓아내 주시겠다. 근데 그, 그, 그 일에 누가 함께 해야 된다고요? 내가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버리고 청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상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